아니 글쎄 제 친구가요, 인터넷을 5년 넘도록 쓰고 있던 거예요. 3년마다 확인하고 바꾸면 사은품 받을 수 있는데 약정이 얼마나 남았는지 몰라서 그냥 뒀대요. 핸드폰 하나만 있으면 간편하게 할 수 있으니 꼭 따라해 주시고 요금 할인이나 사은품 같은 혜택 놓치지 마세요. 마이 KT 앱에 접속하셔서 로그인을 해주시고요. 하단에서 제일 우측에 있는 챗봇을 눌러주세요. 이후 채팅창에 인터넷 약정기간이라고 적은 뒤 메시지를 보내면 바로 이렇게 현재 내 인터넷의 약정기간을 알려줍니다. TV도 동일하게 물어봐 주시면 확인이 돼요. 당신의 U 플러스 앱에 접속하셔서 로그인을 해주시고요. 홈화면에서 조금만 내려서 내 가입 정보를 눌러주세요. 이후 상단 우측에 있는 펼치기를 클릭하면 가입되어 있는 상품 목록이 뜹니다. 여기서 인터넷을 클릭해 주시고요. 바로 조금만 내리면 의무약정 가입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플러스는 친절하게 남은 개월수까지 명시를 해줘요. 비월드 앱에 접속하셔서 로그인을 해주시고요. KT와 마찬가지로 하단 우측에 있는 챗봇을 눌러주세요. 인터넷 약정 기간을 물어봐 주시면 SKB의 챗봇도 KT의 챗봇처럼 약정 기간을 알려줍니다. 정말 쉽고 간단하죠? 당장 어제 먹은 점심도 기억나지 않는 마당에 인터넷 약정 기간을 정확히 알고 계시는 분들은 많지 않을 겁니다. 정말 당연한 일이지만 3년마다 받을 수 있는 혜택은 놓치기엔 너무 아깝습니다. 쉽게 할 수 있으니 꼭 남은 약정기간 확인해 주시고요. 혹시라도 내 약정기간이 끝난 상태에서 내게 딱 맞는 맞춤형 상담을 원하신다면 백메가로 연락주세요. 백메가는 자칭 타칭 인터넷 요금 할인 고수들이 모여있는 곳이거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편하게 댓글 남겨주세요.